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스엘에이와 에스오더블유의 차이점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에스엘에이와 에스오더블유는 주로 아이티 공사, 용역과 같은 서비스 구매에 활용되는 어떤 계약 문서인데요. 씨피에스엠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 이 차이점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스엘에이와 에스오더블유는 음, 두 가지 다른 종류의 계약 문서가 되겠죠. 그래서 각각 서비스의 제공과 작업 범위에 대한 정보를 어, 담고 있는데, 자, 서비스 수준 협약이라고 하는 이 에스엘에이는 음, 이를 이용하는 고객과 서비스 제공업체와의 서비스 수준 및 성능에 대한 합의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들어가냐면 품질, 가용성, 응답 시간과 같은 지표를 다루고 있죠. 그럼 에스오더블유는 뭐냐? 업무 범위 명세서라고 하죠. 프로젝트의 작업의 범위와 세부 내용을 정의하고 있고, 주로 프로젝트의 목적, 작업 범위, 일정, 예산에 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간단한 예를 한번 볼까요? 에스엘에이의 예제입니다. 왼쪽에 있죠. 서비스 수준의 목표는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가용성을 유지한다. 이메일 응답 한 시간 이내 한다. 웹사이트 음, 응답 이 초 이내. 서비스 관련 지표 측정 방법은 서비스 가용성은 매월 이십사 시간 칠 일 동안 모니터링을 통해서 측정한다. 서비스 중단 시의 대응 방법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복구, 대체 서비스를 제공한다. 요즘 보면, 음, 정부에서 어떤 뭐 조달청 사이트나 뭐 정부 민원 사이트들이 자꾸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접속 지연이 생기고 접속 불가가 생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적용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럼 두 번째 에스오더블유의 예제는 목적이 먼저 들어간다 그랬죠. 회사 웹사이트 redesign 프로젝트, 그다음에 사용자 경험 향상, 작업 범위 두 번째는 첫 번째 현 사이트의 평가 및 분석이 돼야 되겠죠. 무엇이 부족한지, 어떤 걸 개선해야 되는지. 두 번째, 새로운 제, 디자인 제작 승인. 세 번째, 컨텐츠 migration. 네 번째, 사용자 시험 피드백 수집. 일정이 나와야 되겠죠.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부터 완료하고 웹사이트 론칭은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시작하겠다. 마지막으로 예산, 총 예산은 얼마, 뭐 추가 작업 발생 시 승인 후 별도 적용하겠다. 이렇게 에스오더블유와 에스엘에이는 약간의 좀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좀 이해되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